네, 이현욱의 5분 레슨 제대로 알고 두자 삼삼침입편. 자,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이렇게 서로 간의 화점을 차지하고 이 다섯 번째 수로 바로 3-3을 침입하는 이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근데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형태를 보여드릴 텐데요. 자, 지난 시간에 이제 늘면은 날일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정석은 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서 이제 더 두어갈 수도 있어요. 이제 이 형태에서 더 두어간다면 이쪽을 젖히고 막을 때 이걸 건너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막으면 이제 끊어서 기존의 그 정석이랑 다시 돌아가요. 복원이 되죠. 그런데 여기서 흑이 이쪽을 끊지 않고 이렇게 일로 끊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 이어주면 이렇게 느는 수, 그리고 백은 이 정도 벌려두는 형태까지가 정석인데, 이거는 이제 부분적으로는 흑이 좀 좋다고 해서 백으로는 잘 안 두는 추세예요. 뭐 하여튼 이런 정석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고요. 자, 여기서 만약에 이거 단수를 치면 어떡하냐? 단수를 치면은 한 점을 따내는 것이 아니라 이쪽을 그냥 이렇게 끊어버립니다. 그럼 여기를 이렇게 두었을 때 지금은 한 점을 따내기만 하더라도 백이 좀 이상해요, 정석이. 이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쪽을 끊고 이을 때 여기를 끊어주면은 백이 대책이 없죠, 모양이. 그래서 지금은 여기를 이렇게 건너붙였을 때, 이 건너붙였을 때 끊었을 때는 일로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 잇고서 이렇게 되는 것이 정석입니다. 하지만 백으로는 잘 안 둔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형태에서는 날짜 두었을 때는 그냥 손을 빼는 거를 가장 많이 둡니다. 예, 손을 빼는 걸 가장 많이 두고요. 자, 그리고 이제 늘지 않고, 이렇게 늘었을 때, 하나가 더 있죠. 흑이 이제 이렇게 한 칸을 띄는 정석도 있습니다. 네, 이 정석도 상당히 재밌는 수인데요. 보기엔 굉장히 이상해 보이는데, 나와서 이제 끊는 약점이 두 개나 있잖아요. 항상 기억하셔야 될 건 흑의 입장에서는 백의 끊는 쪽을 잡으시면 됩니다. 끊는 쪽. 여길 끊으면 일로 잡으면 돼요. 예, 그리고 단점을 단수 치면 따내고, 이렇게 되면은 처음에 알려드렸던 정석이랑 다시 이제 복원이 되죠. 똑같죠? 이것도 정석이고요. 만약에 이제 이쪽으로 끊으면 당연히 일로 잡고 단수 칠 때 한 점을 따내면 됩니다. 지금 현재 축이 누가 좋죠? 축이 당연히 여기 화점이 있으니까 축이 나쁘겠죠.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 축이 성립이 안 돼요. 그러니까 흑은 이 축이 유리할 때 두는 겁니다. 이 축이 지금은 흑이 유리하죠. 그러니까 백이 지금 이걸 축을 잡지를 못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나와서 끊는 수가 없다면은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이쪽을 뭐 밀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밀어가서 흑이 늘면 여기를 끊고요. 지금은 이쪽으로 있습니다. 아까 분명히 끊는 쪽을 잡으라 그랬는데 왜 지금은 안쪽으로 이을까요? 지금은 이렇게 잡았을 때 귀 쪽이 이렇게 잡힌 형태에서 보시면 이 백이 꼬부림과 흑의 이 빈삼각 교환이 돼 있잖아요. 그만큼 흑이 손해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정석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밀어놓고 끊었을 때는 여기를 꽉 이으셔야 됩니다. 잇게 되면은 백이 이제 여기를 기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코 붙이는 수가 좋은 수가 있어요. 코 붙이고 나가면 이렇게 나가서 이건 당연히 흑이 안 좋죠. 왜냐? 귀가 못 살아있기 때문에. 예, 귀가 자체로 죽거든요.
나가는 건 안 되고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고요. 막을 때 단수침이 선수기 때문에 아프죠. 그래서 밀어가는 데까지가 정석입니다. 이 정석도 조금 어려운 정석인데 흑의 실리, 백의 세력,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해놓고 백은 이제 손을 빼고 뭐 이쪽을 벌려갈 수도 있을 거고 아예 다른 데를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요거는 뭐 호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한 칸 뛰는 거는 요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한 칸 뛰었을 때 최근에 또 많이 두는 거는 또 손을 빼는 거예요. 요즘에는 이렇게 두다가 손을 많이 빼요. 손을 많이 빼서 뭐 다른 데를 둔단 말이에요. 그러면 흑은 다음에 여기서 지킬 때는 요렇게 지키는 수가 좋습니다. 예, 나와도 막아서 호구가 되죠. 네, 그래서 호구를 치는 요 형태가 좋아요. 백은 뭐 또 손 빼거나 뭐 나를 잘 두거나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죠. 자, 이것도 하나의 정석입니다. 자, 한 칸 뛰는 거는 변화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자, 이제 이 변화에서 가장 어려운 거는 여기를 두고요. 이 치받는 수도 있고 여기를 두는 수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 막으면 치받고 백이 느는 이 형태인데 이게 너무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변화가 제가 이거를 다 알려드리려면은 다음 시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